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자, value 우리가 12CFM이죠. Value 12CFM. 여러분들 많이 쓰는 모델이죠. V-2120 12CFM. 최고 진공도는 15마이크론, 그 다음에 그 모타의 마력은 1마력인데 지금 오랜 사용을 해서 지금 진공도가 113, 어쩔 때는 뭐 70 얼마 갔다 80 얼마 갔다 더 이상 안 떨어집니다. 자, 지금 115까지 밖에 안 돼서, 자, 이 오일은 여유 있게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오일을 배유하고 오일을 교환한 다음에 진공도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닫고요. 닫고 끄고 진공 오일을 교체하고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진공펌프 오일을 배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에어를 좀 넣으니까 쭉 나오죠. 조금 묽게 보입니다. 현재 묽게 보입니다. 오일을 싹 교환을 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깔때기를 이용을 해서 진공펌프 오일을 지금 보충하고 있습니다. 새로 오일을 주입하고 있어요. 자, 천천히 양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양이 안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아직은 안 올라왔고요. 자, 지금 오일이 최고 max에서 한 눈금 알로 지금 내려왔습니다. 한 눈금 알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배율해서 두 눈금 정도 한번, 한 눈금 반에서 두 눈금 사이로 오일을 배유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두 눈금 정도, 두 눈금 보이시죠? 두 눈금 정도, max에서 두 눈금 정도 새 오일을 교환했습니다. 이제 가동을 해서 한번 진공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을 교환하고 이제 가동을 했습니다. 자, 지금 아까 이 가동하기 전에는 두 눈금 정도에 있었죠? 두 눈금. 자, 지금은 한 눈금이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위에서부터 세 눈금 정도 있고요. 자, 아까 오일을 교환하기 전에는 110 얼마, 115 뭐, 어쩔 때는 78, 82까지 가던 진공도가 지금 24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지금 왜냐하면 이 진공펌프가 지금 10년이 되어갑니다. 10년. 이 구입해서 사용한 지가 10년, 23 정도 내려가고 있네요. 자, 이 정도면 진공펌프 오일만 교환해도 진공도가 완전히 좋아진다. 그죠? 24, 3 왔다 갔다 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공펌프에 이렇게 진공 게이지를 걸어서 주기적으로 진공도가 떨어지는지 보셔야 됩니다. 저 나름대로 관리를 잘한다고 해도 아까는 뭐 110, 뭐 90, 80, 최고로 떨어지는 게 75, 6이었는데, 그러다 아까 교체하기 전에는 뭐 115, 100 근방이었는데 지금은 23까지 내려왔죠. 이렇게 진공펌프 오일 교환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